내가 가격을 정한다. 강남부동산 대표 최인기. 자유대한민국, 자랑스러운 나의 조국, 나의 천국, 경기도 안성시 보개면 남풍리, 남풍리에 있는 땅을 소개합니다. 총면적 만 사천구 평. 내가 최고야. 토지 이용계획, 보전관리, 농림지역 등등입니다. 내가 투자의 왕이다. 복의 문을 열어라. 내가 축복하리라. 하늘의 복을 받아라. 땅의 복을 받아라. 몽땅 모두 다, 전부 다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대박, 대박의 꿈을 꾸세요. 희망을 가지세요. 소망을 가지세요. 사랑, 믿음, 소망, 희망, 꿈을 차곡차곡 쌓아둬라. 저축해둬라. 투자는 먼저 자신에게 하는 것이다. 믿음, 믿음이 있어야 한다. 먼저 자신을 믿어라. 나는 할 수 있다. 내가 최고다. 내가 투자의 왕이다. 라고 자신을 절대적으로 믿어라. 그리고 신을 믿어라. 저 또한 믿어주셔야 한다. 믿음으로 가격을 정하라. 여러분이 가격을 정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가격을 정한다. 믿음이 있어야 확신이 온다. 확신 있는 투자를 하라. 바로 안성, 보개면, 남풍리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와 함께 가자.